안녕하세요. 적중을 맞추는 새로운 스타 토스타입니다. 부자가 되는 법에 관한 많은 말들 중에 공통적으로 나오는 내용이 있죠. 바로 계획을 잘 세우라는 건데요. 여러분이 원하는 것은 무엇인가요? 그 목표를 향해 이 토스타가 오늘도 함께 하겠습니다. 오늘은 수익을 올릴 때 기본적으로 알아야 할 중요한 몇 가지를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흔히 말하는 정배당과 역배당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단순하게 생각하면 저배당이 곧 정배당이 아닌가? 라고 생각할 수 있죠. 맞습니다. 그렇지만 정배당이 들어올 확률이 실전에서도 과연 높을까요? 저는 오늘 정배당이 맞출 확률이 더 높다는 그 고정관념을 바꿔보자 합니다. 수많은 베터들이 마음속에 갖고 있는 고정관념이죠. 바로 이것 때문에 대부분의 베터들이 돈을 잃게 됩니다. 정배당이 잘 들어온다면 왜 환급률이 80%도 못 넘을까요? 우리나라의 토토는 국가사업이기 때문에 환급률이 87%로 고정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실제로는 70%도 안 됩니다. 그 이유가 바로 정배당이니까 뭔가 승리할 가능성이 높겠지라며 맹목적으로 믿는 사람들이 너무도 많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이 부분에 관해서 조금 깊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국내외의 오즈메이커들이 각 경기마다 베팅을 책정할 때 조금 더 강한 팀 또는 승리할 가능성이 높은 팀에게 주는 배당입니다. 말은 국내외라고 했지만 사실 해외 오즈메이커들이 책정한 값을 보고 와서 더 짜게 주는 게 국내 오즈메이커들이 하는 일입니다. 항상 상대팀보다 낮은 배당을 주는데 이를 정배당이라고 하죠. 그렇다면 정배당이 들어올 확률이 상대적으로 높으니까 낮은 배당을 책정해서 주는 것인데 과연 정배당이 들어올 비율은 어떨까요? 아무리 낮게 잡아도 정배당이 100개라면 최소한 100경기 중에 60경기, 즉 60% 이상은 정배당이 들어와야 정상입니다. 그런데 실제로 프로토에서 정배당이 이만큼이나 들어올까요? 그 예로 프로토 2019년 35회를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토스타입니다. 스포츠 토토를 즐기시며 행복한 재테크를 하시는 여러분들께 깜짝 선물을 드리려고 합니다. 항상 고민에 고민 끝에 베팅하시는 분들, 그럼에도 한 폴락의 늪에서 헤매이시는 분들을 위해 저 토스타가 함께 국내 분석팀, 해외 전문 픽스터, 그리고 전문 오즈메이커 분들이 있는 정보 공유방에 선착순 100분을 무료로 초대해드립니다. 경기 관람 시간보다 고민하는 시간이 더 많은 분들, 베팅하고 싶은데 정보 얻기 힘든 분들, 가짜 정보에 지치신 분들, 이 황금 같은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입장 방법은 하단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자료 화면을 보면 아시겠지만 총 117개의 베팅 게임이 있습니다. 이 중에서 언더오버, 핸디캡, 그리고 취소된 경기를 제외한 게임의 개수는 총 103개입니다. 그렇다면 과연 이 103개의 경기에서 최소한 60% 이상의 정배당이 들어왔는지 한번 확인해 볼까요? 축구건 농구건 야구건 정배당이 들어온 개수는 총 103개 중에 54개입니다. 정확하게 52%입니다. 충격적이지 않으신가요? 대체 왜 이런 걸까요? 정배당이면 어지간히 쉽게 들어와야 정상인데 말이죠. 적어도 10경기 중에 7경기는 들어와야 할 텐데요. 결론만 내리자면 정배당이라고 해서 다 같은 정배당이 아닙니다. 정배당에도 맹점이 존재합니다. 정배당도 홈경기 정배당과 원정경기 정배당은 너무 다릅니다. 홈 이점의 영향을 크게 받는 축구를 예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예를 들어 레알 소시에다드와 바르셀로나의 경기는 승무패 배당이 대략적으로 각각 6.9, 4.25, 1.3 정도가 됩니다. 똑같은 경기의 배당이 다른 날에는 승무패가 각각 3.55, 3.35, 1.76 정도가 되죠. 무엇이 차이일까요? 바로 처음 배당은 중립구장, 두 번째 배당은 레알 소시에다드의 홈경기입니다. 바르셀로나가 원정 경기를 치른다면 여러 제약사항들이 생깁니다. 체력적인 부담감, 늘 해왔던 홈이 아니기에 익숙하지 않은 환경, 그리고 상대 홈팬들의 열렬한 열기에 짓눌리는 압박감, 마지막으로 홈팀에 관해 너그러운 판정을 내리는 심판들, 이러한 외부적인 여러 요소들 때문에 원정팀이 불리한 부분이 꽤나 많습니다. 그러한 점들이 자료 화면에서 본 바와 같이 배당이 극심하게 차이날 정도로 크게 영향을 끼치는 거죠. 그저 운 좋게 맞아떨어지는 얘기만을 하는 게 아니냐라고 하실까봐 사진을 몇 장 더 준비했습니다. NPB라 불리는 일본 야구를 보겠습니다. 2019년 5월 6일부터 5월 9일까지의 야구 기록입니다. 총 16경기 중에 무려 10경기나 역배당이 들어왔습니다. 기가 막힌 일이죠. 2019년 5월 9일 한국 프로야구인 KBO를 보겠습니다. 6경기 모두 역배당이 들어왔습니다. 야구는 이것이 묘미인데요. 축구에 비해서 역배당이 유독 잘 뜨기 때문에 야구에 대해서 정보를 잘 파악하실 수만 있다면 정말 매력적인 배당으로 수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 다시 또 역배와 정배에 대해 보다 심도 있게 들어가려면 환급률과 배당 측정의 문제로 들어가야 합니다. 허나 아쉽게도 이 내용까지 다 담기엔 너무 지지부진해지죠. 하지만 저 토스타가 누굽니까? 이 부분까지 심도 있는 내용을 원하시는 분들을 위해 토스타 채널에 오즈메이커와 황금률편 영상을 올려두었습니다. 이를 시청하시면 정배와 정배를 묶는 도박이 아닌 진정한 투자자의 모습으로 다시 태어나실 겁니다. 오늘 영상도 유익하셨나요? 이상으로 스포츠 토토에 있어서 실질적으로 수익을 올리는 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더욱 즐겁고 적중률 높은 스포츠 베팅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오늘 얘기한 내용에 대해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하단 고정 댓글을 통해 오픈 채팅방으로 문의 주시면 언제든 답변 드리겠습니다. 토스타의 꿀 정보들을 빼놓지 않고 찾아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바로바로 확인 가능합니다. 그럼 토스타는 더욱 유익하고 실용적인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보신 영상이 확실히 도움이 되셨나요? 저 토스타는 DY컴퍼니의 분석위원분들과 함께 지금껏 모아온 자료와 노하우, 그리고 경기 모니터링을 통한 경기 리듬, 팀 운영 상태를 토대로 전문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정보를 바탕으로 상대적으로 높은 적중률을 자랑하며 스포츠 베팅을 취미로 즐기시는 분, 재테크 수단으로 활용하시는 분들에게 스포츠픽을 무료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스포츠 분석에서 적중률 100%라고 말한다면 그것은 거짓말이죠. 그러나 수익률 100%라고 말한다면 그것은 바로 토스타를 얘기하는 겁니다. 저희 DY컴퍼니의 정보와 노하우를 놓치고 싶지 않은 분들은 영상 고정 댓글에 링크를 확인해주세요.